예전부터 관심 있었는데 좀 해볼까 그런 결심 서가지고.
네. 몇 톤으로요?
저는 좀 궁금한 게요. 4.5톤 있고 5톤 있고 막 이러잖아요.
네.
0.5톤 차이가 뭐가 있나요?
4.5톤, 5톤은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냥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
아, 같은.
네.
저는 그 정도?
그 정도?
5톤이나 한 11톤 요 사이?
어떤 것 때문에 보신 거죠?
아, 화물차를 이제 한번 예전부터 관심 있었는데 좀 해볼까 그런 결심 서가지고.
네. 네. 몇 톤으로요?
저는 좀 궁금한 게요. 4.5톤 있고 5톤 있고 막 이러잖아요.
네.
0.5톤 차이가 뭐가 있나요?
4.5톤, 5톤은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냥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.
아, 같은.
네.
저는 그 정도?
그 정도?
5톤이나 한 11톤 요 사이?
윙바디요, 카고로요?
윙바디.
윙바디로.
네.
콜바디 하실 거예요?
네.
콜바디 하시는 분들 차들 보면은 보통 이제 축이 있어야 되고, 축. 네.
네, 후축.
적재함 길이는 생각하시는 게 있어요?
화물은 진짜 몰라요. 근데 이렇게 다 여기 유튜브 보고 하니까 최소 9.7m는 돼야 될 것 같아요.
네.
9.6인가?
그건 너무 길어요. 보통 8m 50짜리, 8m 50에서 그리고 많게는 9700, 그리고 그 다음에 10m 넘어가는 거, 10m 넘어가는 거 이런 것들은 이제 좀 특정한 거, 뭐 예를 들면 택배회사나 이런 데서 많이 쓰는 거기 때문에 콜바디는 너무 길어요, 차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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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
콜바디로 쓰기에는 사실 가장 인기 많은 건 8m 50, 그 다음에 9m 70 이렇게 되고 있어요. 둘 다 지금 현재는 다 귀해요. 현재 화물차들이, 예, 중고차 구하기가 귀해요.
아, 귀해요?
뭐 수동이나 오토나 이런 거는 관계없으세요? 상관없으세요?
귀하면 오토가 더.
기왕이면 오토. 그럼 예산을 잡아놓으신 게 있을까요? 어느 정도 선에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.
한 7천 정도.
7천만 원.
네.
넘버랑 다 합쳐서 된가요? 아니면 차량만 봤을 때인가요?
차량만.
차량만 봤을 때. 근데 9m 70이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려워요.
아, 그래요?
진짜 어려워요. 지금 뭐 16년에 65만 킬로 정도 탄 거. 근데 오토로 못 구하세요. 그 금액으로. 오토로는 수입차로 가셔야 돼요.
저는 이제 이거를 할부를 하고 남반은 사는 쪽으로 하는 이게 제가 잘못된 생각인가요?
네. 아니요.
그래요?
보통 거진이 그렇게 많이 타시. 왜냐면 이게 봤을 때
만약에 차 6천만 원짜리 사잖아요. 네. 그러면 뭐 이것저것 부대비용이랑 넘버 달고 뭐 보험 내고 뭐 하면 1억 돼요. 그러면은 지금 우리 현재 1억 현금 가지고 있는 사람이 <laughs> 얼마나 될까요? 다 어려워서. 네.
그래서 이제 최대한 할부할 수 있는 만큼은 할부를 하시는 거고, 예.
네.
그리고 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현금 하시는 거죠. 다 그렇게 하시죠 뭐.
남반은 어느 정도 선?
지금 제가 지금 말씀드린 차량 같은 경우에 16년식인데 이런 차량에다가 지금 너무 다는 거는 네.
네. 이 차는 어디 브랜드
차고지에 있고요. 노보스 9m 70이면 대우 노보스밖에 없어요. 대우 노보스 아니면 수입.
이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. 노보스 사라고 하더라고요. 16년에서 17년 요 사이.
네.
몇 톤이에요, 이거는?
얘는 지금 6.5톤으로 승인돼 있습니다.
토탈 나오는데 여기 추가되는 건 보험이죠. 보험은 다 뺄게요. 대략 한 4천만 원 조금 모질라게.
4천만 원 정도.
예.
이 넘버 값을 차량 할부에 다 집어넣고 넘버를 임대로 하는 방향도 있잖아요.
임대로 하는 것도 가능해요.
그게 나을지 저게 나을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.
일단은 제가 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좀 빚을 내서라도 만약에 된다고 하면 빚을 내가 추가적으로 빚을 더 내서라도 넘버를 살 수만 있다면 구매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
네, 네, 네.
네, 그게 안 됐을 경우에, 예, 어차피 일은 하셔야 되잖아요.
아, 네.
그게 정 안 됐을 경우에 그때 이제 임대로 이제 생각을 해보시는 거지. 이자 생각을 하더라도요, 내가 넘버 갖고 있는 게 더 저렴합니다. 초기 비용은 많이 들어가지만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 안 됐을 때 임대 넘버 가는 거지.
아,
예, 초기 비용이 좀 부담된다고 해서 임대로 빠지는 거는 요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
제가 현찰이 한 6천 정도 되거든요.
<clears throat> 네네.
그러면 이거 사고 뭐 한 2천에 1,000만 원, 2천만 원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또.
그렇죠. 아무래도 여유 자금이 조금 있으셔야.
예, 뭐 기름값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.
네. 만약에 할부만 다 나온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직장 다니고 계시면 웬만하면 다 나올 겁니다.
예.
지금 최근에 봤을 때도 크게, 크게 문제 없으신 분들은 차값 그 이상 나오신 분들이 많아가지고.
아, 그래요?
예.
한 번 더 찾아올게요. 지금 화성에 4시에 약속 있어가지고.
네. 다음엔 오실 때요, 제가 명 한 번만 더 넣어드릴 테니까 저장하셨다가 가끔씩 미리 예약을 한 번만 해주세요.
네, 네, 네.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꼭 다음에 차도 한번 볼 수 있으면, 아, 예약하고 그때 예약할게요.
예약하고 오시면은 충분히 되니까요. 예.
네, 차도 한번 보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.
네.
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. A sea of the aimless. I don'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.